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얼리즘.
한국과 인니의 방산협력에 수차례 태클을 놓은 인도네시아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부 장관이 지난 15일 공식적으로 2024년 차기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로써 조코 위도도 대통령과의 대선에서 연달아 2연패한 뒤 또다시 세 번째 대통령 도전에 나선 것인데요. 세 번째인 만큼 어느 때보다 당선 가능성이 높다는 현지 평가가 있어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공동 개발 중인 KF-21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국내에서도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프라보워의 정치적 라이벌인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당선 이후 차기 정부 내각 인원 34명 가운데 상당수를 친일 인사로 구성하였었는데요. 당시 부통령이었던 유습 칼라는 인도네시아 대기업 칼라그룹을 소유한 칼라 가문의 일원으로 인도네시아의 도요타 자동차 판매 총괄 등 다수의 일본 기업과 협력하고 있었고, 라흐맛 고벨 무역장관은 일본에서 대학을 졸업했으며 파나소닉 현지 합작회사의 사장을 역임, 국영기업 장관인 마리아니 수마르노 역시 도요타와 혼다 오토바이를 제조 판매하는 현지 대기업 아스트라 인터내셔널의 사장 출신이었습니다. 프라보워는 정치 숙적인 조코위의 영향력 축소 및 자신의 입지를 공고히 하기 위한 맞대응 전략으로 친중 노선을 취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프라보워는 지난 6월 싱가포르에서 열린 아시아 지역 최대 안보회의 샹그릴라 대화에 참가해 인도네시아가 중국과 미국의 남중국해의 긴장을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다며 인도네시아는 어느 한편에 서기보다 중국과 미국 모두를 좋은 친구로 여기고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남중국해에 직접적인 피해를 끼치고 있는 중국을 두둔하는 발언으로 비춰지는데요. 특히 다음 달 프라보워는 중국을 방문해 양국의 군사협력 증진을 위한 회담을 가질 것으로 보이는데, 지난해에도 중국 국방부 장관인 웨이펑호와 만난 자리에서 프라보워는 인도네시아와 중국은 기쁨과 슬픔을 공유하는 우호적인 이웃이라며 중국군과 고위급 교류를 유지하고 연합훈련과 기술협력, 무기수출협정 등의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해 양국군 관계를 전략적 관계로 격상시킬 용의가 있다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예정된 중국 방문 가운데 중국 쓰촨성 청두에 들려 자카르타 반둥 고속철도의 시공사인 중국철도 총공사가 건설한 중국 최대 열차 운용 노선인 후안룽 고속철도 탐방도 진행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에 군사 전문가들은 프라보워의 청두 방문의 본질적인 핵심은 청두에 본사를 둔 항공기 제조회사 청두항공기 공업그룹을 들리려는 목적일 수도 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청두항공기 공업그룹은 중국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제니10을 개발 생산한 회사입니다. KF-21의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가 라팔과 F-15EX에 이어 이제는 제니10까지 발을 걸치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인도네시아는 지난 4월 20일 자국 최초의 국영방산 지주사 디펜드 아이디를 설립하였는데, 이 자리에서 프라보워는 50-50 목표를 제시하면서 국산화율 50%, 세계 50대 방산기업에 도달하겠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술 이전을 할 의향이 있는 모든 국가와 가능한 한 많은 글로벌 파트너십을 맺을 것이라고 밝히며 우선적으로 프랑스 그리고 중국과의 기술 제휴를 맺었는데요.
이로써 프랑스 전기 시스템 개발 업체인 탈레스 인터내셔널의 방위전자 기술 협력에 대한 사전 협정이 체결되었고 중국 항공공업그룹 회사 AVIC와의 기술 협력을 맺었는데 이 회사는 중국 군용기를 생산 총괄하는 중국 국영기업으로 그 자회사가 바로 제20의 개발회사인 청두항공기 공업그룹입니다. 인도네시아 현지 매체에 따르면 장기적인 전투기 개발 능력을 보유하기 위해 정부가 요청한 21개 기술 항목에 대해 수출 허가를 승인받았고 360명의 기술자와 50만 페이지가 넘는 기술 데이터 및 보고서를 건네받기로 합의한 상태라고 하였는데요. 그러면서 보비 라시딘 디펜드 아이디 사장은 회사가 프로젝트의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상당한 투자를 유치할 수 있을 것으로 낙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로써 중국이 막대한 자금을 인도네시아 방산지주사에 투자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중국의 세부 계약 요구 조건은 밝혀지지 않은 상황이라 추후 중국의 첨단 전투기 대량 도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게 점쳐집니다. 사실 인도네시아와 중국 항공공업그룹의 협력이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요. 인도네시아는 지난 2018년 AVIC가 생산한 공격용 중고도 무인기 윙룽2를 4대 수입하면서 무인기 공격 부대를 편성하였고 또한 국산화에 성공한 중국의 리저널 제트 여객기를 40대나 도입한 최초의 해외 국가로 협력을 이어왔습니다. 이에 인도네시아가 KF-21의 분담금을 어찌어찌 갚고 결국 시제기를 인도받게 되면 추후 인도네시아에 합류한 수백 명의 중국 항공 기술진들이 기체를 뜯어볼 수 있는 끔찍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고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창정비 기술을 가진 중국 기술진들에 의해 그간 기술 이전이 거부되었던 KF-21의 핵심 기술 데이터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일각에서는 중국의 남중국해 위협과 나투나 제도 영유권 분쟁 등 중국과 인도네시아가 첨예한 갈등을 빚고 있는데 중국과의 협력이 말이 되겠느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사실 인도네시아는 중국보다 말레이시아, 호주 등과 겪고 있는 분쟁이 더욱 시급하며 사실상 동남아 대부분의 국가들은 온전한 민주주의를 요구하는 미국보다는 국익만 잘 챙겨주면 체제엔 별 관심이 없는 중국과 더 가까운 편입니다. 심지어 미국과 동맹관계인 동남아 국가들도 중국산 무기들을 수입하거나 중국과 군사협력을 맺기도 하죠. 일례로 F-16 전투기나 블랙호크 헬기 등 주요 무기를 미국으로부터 공급받던 태국은 쿠데타 이후 미국이 무기 판매를 거부하자 2016년 중국산 탱크 28대, 2017년 중국산 잠수함 한 척에 이어 2019년 상륙 강습함까지 중국산 무기 도입을 크게 늘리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프라보워는 미국에 좋지 못한 감정을 갖고 있어 노골적인 친중 행보가 예상되는데요. 프라보워는 1998년 인니 민주화 운동인 레포르마시 당시 육군 전략사령관을 맡아 수많은 인권 유린과 실종 사건의 책임자로 거론돼 한동안 미국 입국이 금지된 바 있습니다. 더욱이 프라보워는 혈통부터가 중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입니다. 프라보워의 아버지 수미트로 조요하디 쿠스모 교수는 자박의 페라나칸 쪽 인도네시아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페라나칸은 17세기 말레이 반도로 이주해온 중국인 남성이 말레이 반도 여성과 결혼해 낳은 후손 등을 지칭합니다. 프라보워 아버지의 성씨인 수미트로는 중국계 인도네시아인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성으로 중국 대표 성인 왕씨를 인도네시아어로 음역한 언어입니다.
또한 프라보워는 화교의 지원으로 막대한 부를 쌓은 독재자 수하르토의 사위인데요. 수하르토 집권 당시 화교 기업가들은 정경유착을 통해서 인니의 재계를 집어삼켰는데 1995년 호주 외무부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계 인도네시아인들은 당시 상장기업의 시가총액 73%를 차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직도 수하르토 가문은 화교 재벌가들과의 유착을 통해 벌어들인 엄청난 재산을 축적해두어 재계, 정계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이 티티크 수하르토, 바로 프라보워의 부인입니다. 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수하르토 가문은 500개 이상의 회사를 지배하고 있고 150억 달러, 19조 이상의 자산을 축적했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배경에 프라보워가 중국을 멀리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지금도 프라보워와 중국과의 협력이 의심되는 정황이 여러 차례 포착되고 있는데요. 바로 인도네시아 최대 국정사업인 수도 이전 프로젝트입니다. 여전히 산적한 문제들이 남았지만 지난 1월 인도네시아의 수도 이전 법안은 강행되었는데요. 누산트라 신수도 건설은 325억 달러, 한화 약 38조 규모의 비용에서부터 주변 지역에 대한 환경적 영향에 이르기까지 인도네시아에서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거기에 활용 점정을 찍은 것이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이 인도네시아 신수도 건설에 상당한 역할을 수행하면서 영향력을 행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몇 달 동안 일부 비평가들은 중국이 신수도 건설에 개입하고 인도네시아와 중국 정부 간의 긴밀한 유대관계로 인해 신수도인 누산트라가 신베이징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수도에서 멀지 않은 북칼리만탄의 녹색 산업 지역인 인도네시아 산업단지의 건설의 경우 대부분 중국 투자로 자금을 조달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산업단지 건설은 2017년 중국 산업부의 대표단이 인도네시아를 방문하는 동안 구상한 3만 헥타르 규모의 프로젝트이며 궁극적으로 약 130억 달러, 한화 16조의 투자를 유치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지역의 상당수가 프라보워와 프라보워의 동생 재벌가인 하심 조요하디 쿠스모의 소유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더 자카르타 포스트의 토지 논란이 수도 이전 계획을 뒤흔들다란 제목의 2월 10일 기사에 따르면 정부의 새 수도 계획으로 인해 다수의 저명 인사들이 이득을 볼 것이라고 하였는데요. 트렌드아시아가 발간한 누구를 위한 새로운 수도인가 라는 보고서에선 프라보워 형제가 운영하는 아르사리 그룹이 인도네시아 산업단지 상당수의 부지를 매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결과적으로 수도 이전 사업을 통해 15조 원의 중국 투자 자본이 프라보워 가문의 토지 보상금으로 책정되게 생겼다는 것이죠. 프라보워가 앞장서서 KF-21의 도입을 반대하고 라팔이니 F-15니 밑밥 깔면서 분담금 지급을 미뤄왔던 것은 어쩌면 중국의 적극적인 개입을 기다렸던 것일 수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분담금을 받아도 인니의 복잡한 정권 다툼 속에서 중국이 대납한 것과 다름없어 보이며 그 시제기가 어디서 어떻게 분해되고 조립되고 기술이 유출될는지는 사실 알 수가 없는 노릇이다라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T-50I 추락을 빌미로 한국 측에 사과와 보상을 요구하고 있으며 전혀 관계없는 사건인 한국 국정원 침입 사건까지 거론하면서 KF-21 분담금 미납의 명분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에휴, 밥은 먹고 다니냐? 그러나 이들의 몽니와는 별개로 한국은 KF-21의 성공적인 시험 비행을 마쳤으며 최근 안현호 카이 사장은 폴란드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은 끝이 날 것이며 블록 2, 3에서는 제3국가의 협력을 통해 새로운 수출 활로를 열 수 있고 협력국은 폴란드가 될 수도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KF-21은 하나만 뒤바꾸면 되죠. 이거 반대하면 중국계 인도네시아인 인니 이행시로 마치겠습니다. 인니에게 하고 싶은 말 니.
你吃饭了吗? 이거 아니고요. 이 씨발놈아, 너 밥 먹었어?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